안녕하세요 여러분. 앞으로 십 주차 동안의 수업을 맡게 된 스마클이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희가 십 주 동안 함께 탐구하게 될 주제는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는 전자회로를 다루는 데 있어 매우 유용한 도구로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하드웨어 프로젝트를 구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배우실 수 있도록 아두이노의 기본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걸음으로 아두이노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앞으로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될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두이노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배워야 하는지, 어떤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일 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누구고 어떤 거 하는 동아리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앞으로 십 주 동안의 커리큘럼을 소개하겠습니다. 세 번째, 앞으로 계속 만져볼 아두이노가 무엇인지 그 주변 부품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embedded 시스템이 무엇인지, 다섯 번째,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 여섯 번째, 아두이노라는 것을 인터넷에서 하기 위해 필요한 틴커캐드라는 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복습을 하고 다음 주차 소개를 하고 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클 동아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클은 세종대학교 에이아이 로봇학과 소속과 동아리로 인공지능 융합을 주제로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공부하며 인공지능과 같은 기술을 접목시키는 융합형 활동을 목표로 이천십칠 년부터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다시피 저희가 앞으로 배울 아두이노에 대해서도 스터디를 통해서 공부하고 있고요. 매주 모여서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과로는 꽤 괜찮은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냈으며 맨 왼쪽은 인공지능을 융합시켜 만든 애완 로봇이고요. 두 번째 사진은 색깔 인식을 통한 분리수거 통입니다. 이토록 아두이노에 대해서 배운 것을 기반으로 앞으로 열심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리큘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커리큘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일 주차인 만큼 아두이노가 무엇인지, 아두이노를 사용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보고 이 주차부터는 아두이노와 함께 활용되는 센서, 모듈, 아두이노를 제어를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 씨 플러스 플러스에 대해서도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주차부터는 앞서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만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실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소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두이노를 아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 글은 공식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에 써져 있는 아두이노 설명입니다. 해석해보자면 아두이노는 사용하기 쉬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한 오픈소스 전자 플랫폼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네, 말 그대로 아두이노는 다른 기기들과 달리 매우 쉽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조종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쉬운 이유는 아두이노는 간단하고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프로그래밍을 처음 접하는 사람도 쉽게 작성하고 코드를 작성하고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두이노 보드는 비교적 단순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전자공학에 대한 깊은 지식이 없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이 주로 사용하는 아두이노 보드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아두이노 미니라고 하는 보드인데 주로 작은 기기에 사용됩니다. 세 번째 사진은 아두이노를 이용한 알씨카입니다. 이처럼 아두이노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어서 골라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앞으로 주로 사용할 아두이노 보드는 아두이노 우노라는 것입니다. 우노는 이탈리아어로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참고로 아두이노는 이탈리아에서 처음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다른 종류의 보드가 있지만 아두이노 우노는 간단한 설계 구조를 가지고 있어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핀수가 적절하고 기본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보드는 나노입니다. 아두이노 나노는 매우 작고 가벼운 보드로 소형화된 설계 덕분에 다양한 프로젝트를 쉽게 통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나노와 비슷한 마이크로입니다. 마이, 아두이노와 아두이노 나노와 아두이노 마이크로는 크기 면에서 비슷하지만 사용되는 마이크로 컨트롤러와 제공되는 기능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나노는 일반적인 소형 프로젝트에 사용하며 마이크로는 유에스비의 기능을 활용한 특화된 프로젝트에 더 적합해서 적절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두이노 메가는 다른 아두이노 보드들에 비해서 크기가 큽니다. 우선 아두이노 우노보다 두 배 이상 넓습니다. 메가보드는 복잡한 embedded 시스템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예시로 복잡한 로봇 시스템, 자동화된 제어 시스템, 대규모 데이터 로깅, 멀티미디어 프로젝트 등에서 사용됩니다. 또한 많은 핀과 메모리 용량 덕분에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어 교육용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쉴드입니다.
자, 아두이노의 보드의 추가 기능을 쉽게 확장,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듈로 아두이노 보드의 상단에 바로 끼울 수 있도록 설계된 확장 보드로 핀 헤더를 통해 아두이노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쉴드가 있으며 위의 사진은 이더넷 쉴드로 아두이노 보드의 이더넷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저희는 되게 여러가지 보드를 살펴보았는데요. 저희는 우노를 주로 사용할 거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서 여러분에게 핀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핀이란 무엇일까요? 아두이노의 큰 장점 중 하나는 납땜을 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보통 전자회로에서는 부품을 기판에 고정시키기 위해 납땜을 해야 하지만 아두이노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핀들을 사용하여 부품을 연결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두이노 우노 보드에는 여러 종류의 핀들과 기능이 있으며 각각은 특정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드 왼쪽에 위치한 유에스비 소켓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유에스비 소켓은 컴퓨터와 아두이노 보드를 연결해 프로그래밍 코드를 업로드할 때 사용됩니다. 또한 유에스비 소켓을 통해 아두이노 보드에 전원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전원 입력 포트가 있습니다. 이 포트를 통해 외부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보통 칠 볼트와 십이 볼트 사이의 전원을 연결하며 아두이노 보드의 독립, 아두이노 보드를 독립적으로 작동시킬 때 사용됩니다. 다음으론 핀을 볼 예정인데요. 핀은 아날로그와 디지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드의 상단 부분에 위치한 디지털 핀들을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이 핀들은 주로 디지털 신호를 주고받는 데 사용되며 영 번부터 십삼 번까지 총 열네 개의 핀이 있습니다. 디지털 핀은 전자장치의 on/off 상태를 제어하거나 센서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올 때 사용됩니다. 이 중에서 삼, 오, 육, 구, 십, 십일 번의 핀들은 피더블유엠 기능을 지원하며 아날로그와 출, 아날로그 출력과 유사한 신호를 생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드의 오른쪽 하단에는 아날로그 핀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에이 제로부터 에이 파이브까지 총 여섯 개의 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날로그의 신호, 아날로그 신호들을 받아들여 영부터 천이십삼 사이 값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핀들은 온도 센서나 조도 센서와 같이 연속적인 데이터를 측정하는 데 주로 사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드의 중앙 하단부에는 전원 핀들이 있습니다. 이 핀들은 아두이노 보드에 연결된 다른 부품들을 전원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삼 점 삼 볼트, 오 볼트 출력핀, 그리고 지엔디 접지핀이죠. 이런 핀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핀들을 통해 외부 부품들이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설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두이노는 embedded 시스템의 일종입니다. 어? 그럼 embedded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는 시스템 내부에 탑재된 컴퓨터를 뜻합니다. 보통적으로는 다른 장치 내부에 장착된 특화된 컴퓨터를 말하기도 합니다. Embedded 시스템은 현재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두이노는 대표적인 교육용 embedded 시스템에 해당됩니다. 실생활에서 쓰이는 산업용 로봇, 서비스 로봇, 다양한 곳에 쓰이고 있으니 관심이 있다면 아두이노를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저희는 일단 C 언어에 대해서 소개할 예정입니다. 아두이노는 C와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를 기반으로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C 언어는 하드웨어를 제어하는데 매우 적합한 언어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embedded 시스템에서는 빠른 실행 시간이 중요한데요. 흔히 알고 있는 자바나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보다는 C 언어가 빠르기 때문에 C 언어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아두이노에서는 이 C 언어를 통해서 센서와 모터, 엘이디 등 다양한 전자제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아두이노에서 작성하는 코드는 점 아이엔오 확장자를 가지며 이 파일은 아두이노를 코딩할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엔오 파일은 컴파일 과정에서 C 플러스 플러스 코드로 변환되어 마이크로 컨트롤러에서 실행됩니다. 점 아이엔오 파일이 어떻게 C 플러스 플러스 코드로 변환돼서 실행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 아이엔오 파일은 아두이노 아이디이에서 다음과 같이 C 플러스 플러스 코드로 변환되어 컴파일됩니다. 이 부분의 경우 처음 듣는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 그렇다 하고 일단 넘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setup 함수 같은 경우 사용자가 설정한 초기 설정을 코드를 포함합니다. 이 함수는 아두이노가 처음 시작될 때 한번 실행됩니다.
루프 함수는 반복적으로 실행되는 코드를 정의합니다. 이 함수는 아두이노가 켜져 있는 동안 계속해서 실행이 됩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 코드로 변환된 후에는 아래와 같은 구조로 컴파일됩니다. 메인 함수가 형성되고 이 함수에선 init 함수를 통해 하드웨어 초기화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후 setup 함수가 호출되며 초기 설정이 완료됩니다. 메인 함수 내에서는 무한 루프 문에서 루프 함수가 반복적으로 호출됩니다. 이 과정에서 아두이노는 계속해서 정의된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아니, 변수는 뭐고 자료형은 뭐고 입출력은 또 뭘까요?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형과 변수입니다. int red와 같은 코드가 있다고 칠 때 여기서 int는 자료형입니다. 데이터의 크기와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식별 가능하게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엘이디는 변수입니다. 데이터를 담아둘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int만 자료형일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자료형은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어 int는 정수를 저장하며 float과 더블은 실수를 저장하게 되고요. char는 단일 문자를 저장합니다. 또한 boolean은 논리값을 저장합니다. 참 또는 거짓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변수 이름은 반드시 알파벳 또는 밑줄로 시작해야 됩니다. 숫자로 시작할 수 없습니다. 또한 대소문자를 구별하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위에 소개한 자료형 말고도 다양한 자료형이 있으므로 공, 궁금하시면 아두이노 공식 사이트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출력이란 무엇일까요? 네, 말 그대로 입력과 출력입니다. 아두이노 보드로 데이터를 보내거나 아두이노 보드에서 외부로 데이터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입력의 예시로는 센서, 사용자, 시리얼 입력 등이 있겠으며 출력에는 엘이디, 모터 제어, 시리얼 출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실습을 진행할 건데요. 그 전에 틴커캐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틴커캐드는 아두이노를 포함한 다양한 전자회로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온라인 사이트, 온라인 툴입니다. 저희가 현재는 동영상 강의로 강의를 하고 있어 실제 아두이노를 만져볼 수 없는데요. 현장 실습 때는 실제로 할 예정이니 그 전까지는 틴커캐드를 통해 온라인에서 아두이노를 만들 예정입니다. 먼저 틴커캐드에 접속하려면 웹 브라우저에 틴커캐드를 검색을 하시거나 저희 피피티에 보이는 유알엘을 접속하시면 되겠습니다.
틴커캐드 홈페이지 접속하신 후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등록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틴커캐드를 처음 사용하는 경우는 계정을 만드셔야겠죠. 그리고 계정을 만드셨다면 틴커캐드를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틴커캐드에 로그인 하신 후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는 옵션들이 나타납니다. 그중 아두이노를 회로에서 아두이노를 선택을 하게 된다면 아두이노 회로를 설계하고 저희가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우측에 보이는 빨간, 네, 빨간색 네모 박스 이 부분에서는 틴커캐드에서 회로를 구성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부품들의 목록을 표시하는 영역입니다. 이곳에서 필요한 부품을 선택하여 작업 공간으로 끌어놓을 수 있습니다. 파란색 네모 박스 코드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아두이노의 코드를 작성하거나 블록 코딩을 통해 쉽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몇 가지 실습을 해볼 건데요. 아까 들어갔던 틴커캐드에서 우측에 아두이노 우노의 알 쓰리라는 것을 꺼내어 왼쪽에 놓읍시다. 그 후 코드를 누르게 된다면 여러분은 직접 아두이노 코드를 작성하시거나 블록 코딩을 통해 쉽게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후 코드를 누르면 사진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코딩을 하기 위해 블록을 문자로 바꿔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은 기본 코드가 있을 텐데요. 코드들을 간단하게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먼저 setup 함수입니다. 앞으로 계속 쓰일 코딩이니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void setup 함수, 이 부분은 아두이노가 처음 켜질 때 한 번만 실행되는 코드입니다. 여기서 주로 초기 설정 작업을 합니다. 예시로 아두이노가 시작되면 컴퓨터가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통신을 시작하는 설정을 하는 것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시는 루프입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반복적으로 실행되는 코드입니다. 이 함수 안에 작성된 코드는 setup 함수가 실행된 후에 계속돼서 반복되는 코드이므로 원하는 로직을 작성하여 아두이노가 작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게 해줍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이따 직접 실습할 내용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코드에서 함수 안의 내용들은 지우고 아래와 아래의 사진과 같이 적어줍니다. 처음 보시는 게 여러 가지 있으실 텐데요. 일단 serial 점 begin 구천육백 이 코드의 역할은 아두이노와 컴퓨터 사이에 serial 통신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시작하는 코드입니다. 구천육백은 데이터 전송 속도 초당 구천육백 비트를 의미합니다. 마치 아두이노와 컴퓨터가 서로 대화할 수 있도록 전화선의 속도를 맞추는 것과 말할 수 있습니다. Serial print Hello Smarkle 이 코드의 역할은 아두이노가 컴퓨터에 Hello Smarkle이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코드입니다. 비유를 하자면 아두이노 컴퓨터에게 안녕 스마클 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메시지는 아두이노 소프트웨어의 serial 모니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세미콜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세미콜론은 아두이노뿐만 아니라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문법 요소입니다. 아두이노에서의 세미콜론의 역할은 쉽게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세미콜론의 역할은 명령어의 끝을 표시, 세미콜론은 아두이노의 끝에 코드에서 하나의 명령어가 끝났음을 표시합니다. 마치 문장의 끝에 마침표를 찍는 것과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serial begin 구천육백이라는 코드에서는 세미콜론은 serial begin 구천육백이라는 명령어가 끝났다는 것을 컴퓨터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런 코드들을 틴커캐드에선 어떻게 실행할까요? 코드의 우측 상단을 보시게 되면 시뮬레이션 시작이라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 그 후 밑에 serial 모니터를 눌러주겠습니다. Hello Smarkle이라는 문자가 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루프문은 계속 반복되는 코드입니다. 메시지가 계속해서 오고 싶다면 루프 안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void loop 안에 작성을 했죠. 이렇게 되면 Hello 스마클이 계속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불편하지 않나요? 엔터키를 쳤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앞에서 사용했던 프린트 뒤에 엘엔을 붙여주게 된다면 자동으로 엔터를 치며 출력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delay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출력이 되는 건 좋지만 너무 빨리 출력이 된다고 느끼게 되시지 않나요? 네, 그럴 때 사용하는 코드가 delay라는 것인데요. delay라고 작성하고 괄호 두 개 안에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delay 천이라고 적었는데요. 이는 일 초를 뜻합니다. delay 안에는 밀리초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유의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If serial available이 영보다 크다면 이 부분은 컴퓨터로부터 새로운 데이터를 받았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새로운 데이터가 있으면 serial available의 함수는 영보다 큰 값을 반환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이 참이 된다면 아래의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String input string serial.read string. 이 코드는 아두이노 serial 포트에서 들어온 전체 문자를 읽어서 input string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hello 라고 입력을 하게 된다면 input string에는 hello가 저장이 되겠습니다. 프린트 부분은 serial print your enter, 이 코드는 your enter라는 문구를 serial 모니터에 출력해 줍니다. 이 부분은 사용자가 입력한 문자를 다시 보여주기 위한 준비입니다. Serial print ln input string은 마지막으로 아두이노의 아두이노는 input string이 저장된 내용을 serial 모니터에 출력할 것입니다. 즉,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을 그대로 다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다 작성하고 시뮬레이션을 실행을 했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될 텐데요. 저희가 칸에다가 이제 문자열을 입력해 준다면 저희가 입력한 값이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직접 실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실습은 이 정도로 끝입니다. 오늘은 첫 주차라서 실습을 오래 할 수 없다는 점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복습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두이노의 기초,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의 변수와 자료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는 무엇이었나요? 아두이노란 오픈소스 기반의 단일 보드의 마이크로 컨트롤러이고 비전공자도 쉽게 배울 수 있는 교육용 개발 장치라는 장점을 가집니다. 하드웨어를 제어하기 위해 씨 플러스 플러스 기반의 개발 환경을 가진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러한 아두이노를 쉽게 실습해 볼 수 있는 틴커캐드라는 사이트도 있었습니다. 자, 변수에는 어떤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문자, 숫자, 진리값, 문자열 등 다양한 형식의 자료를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료형의 형식을 자료형, 이러한 자료의 형식을 자료형이라 부르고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변수를 선언하기 위해서 자료형을 지정해 줘야만 했습니다. 문자 자료형인 char, 정수 자료형인 int, 소수 자료형인 float과 double이 있었고 자료에 따라 변수를 저장할 수 있는 자료의 크기도 달라졌었습니다. 실습에서는 serial 모니터로 Hello 스마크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serial 모니터를 사용하기 위해 setup 함수 내에 serial begin 함수를 사용해 주었고 baud rate를 구천육백으로 맞춰 주었습니다. 그 후 루프 함수 내에서 serial println 함수를 사용하여 원하는 문장을 출력하였습니다. 이때 루프 안에서는 함수가 빠르게 반복되므로 delay 함수를 사용해서 출력 속도를 늦춰보는 방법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씨 플러스 플러스 기반의 함수이니 저희도 세미콜론을 꼭 잊지 말고 기억을 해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차를 미리 안내드려 볼 텐데요. 이 주차에는 디지털 신호와 아날로그 신호의 차이에 대해서 배우고 엘이디, 조도 센서, 가변 저항을 사용하는 회로를 구성하여 신호등과 자동 가로등을 만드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 주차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